안녕하세요. 개구TV 패닉입니다. 내일 소개 종목 공개 전에 기존에 소개드렸던 종목의 흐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크리엔사이언스인데요. 우선 우리 시장이 지난주까지는 그래도 상승으로 좀 흐름이 좋았다고 하면 요번 주 들어서면서 이제 좀 이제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선물 옵션 만기일이에요. 그래서인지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이제 하락이 나왔고요. 이 크리엔사이언스도 이제 하락이 나왔는데, 우선은 이제 제가 음향 표시를 했던 요 구간입니다. 네, 사실 우리 시장의 종합지수 뭐 코스피, 코스닥이 좀 괜찮다고 하면 사실 이제 개별 종목도 나름대로 좀 버틸 수 있는데, 이제 지수가 좀 흔들게 되면 당연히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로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음향 표시를 했던 부분은 그냥 우선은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언제든지 깰 수 있는 자리다. 그러나 이 제가 이제 여기 마지 노선이라 했던 부분은 22,000원이에요. 2,000원 요 선입니다. 네, 여기만 깨지 않고 지금 자리에서만 좀 조정을 잘 받으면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PSK입니다. 지금 반도체 업종이 상당히 좀 흐름이 안 좋습니다. 사실 뭐 애널리스트라든지 이런 여러 증권사에서 나오는 이제 내용들을 보게 되면 좋다, 그냥 좋다는 내용들이에요. 반도체 내년도 좋다. 네. 그러나 정작 반도체 업종들은 그들과의 생각과는 달리 뭐 하락을 한다든지 또는 PSK처럼 옆으로 기는 이런 기간 조정 및 가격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식이란 거는 사실 뭐 이제 믿으면 안 돼요. 누구의 말도. 네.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것도 당연히 참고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믿어서는 안 되고요. 다 참고 영상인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지금 현재 반도체가 앞으로 계속 이렇게 실적도 점점 좋아질 거다 이런 내용이지만, 지금은 현재로서는 우리 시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크게 관심을 받고 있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번 좀 조정장만 좀 잘 버티면 제가 볼 때는 반도체 업종이 다시 한번 우리 시장을 주도하는 날이 머지않아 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만, 우선 6월장 정도는 뭐 6월 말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우선은 이제 조정을 잘 받고 있는데 지금 요 조정 기간 동안에만 잘 버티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주가라는 건 실적을 따라가는데, 네, 따라갑니다. 네, 근데 그 시간을 이제 좀 어떻게 좀 보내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반도체 업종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좋은 종목이, 특히 좋은 종목을 잘 갖고 있다 하면 굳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PSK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매수가를 드렸던 그 구간 내에서의 움직임이니까 옆으로 잘 기간 조정을 잘 받고 있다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무 기술인데 나무 기술 흐름 좋습니다. 네, 제가 음영 표시 예전에 했던 구간 정도에서는 확실히 그죠? 고점에서는 윗꼬리가 물리는 그런 이제 모습이 나오는데, 어쨌든 이 종목도 수익이 났기 때문에 제 포트에서는 제외를 할게요. 네. 자, 나무기술은 제가 이번 주에도 말씀드렸어요. 무조건 사라고. 네. 제가 웬만한 종목 사라고 말씀은 그렇게 안 드리는데 이 종목은 지금 모이고 있으니까 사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다음 파워로직스입니다. 자, 파워로직스가 그동안의 긴 옆으로 이제 가격 조정 및 기간 조정을 잘 이겨내고 어제부터 큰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네. 자, 이 종목도 우선은 수익이 났기 때문에 제 포트에서는 제외하지만 이렇게 이제 다시 한 번 더 이 파워로직스라는 종목이 이렇게 한 번씩 튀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상한가 간 적도 있고, 예. 물론 이때 갔던 상한가랑 어제 오늘, 그러니까 어제 나왔던 기사랑 동일한 기사로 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재탕입니다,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 번씩 파워로직스가 끼가 있다. 네. 우선은 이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제가 볼 때 그냥 한 9,600원, 한 9,500원? 아니면은 좀 더 깊게 보실 분들은 5일선 깨기 전까지. 그러니까 5일선, 지금 현재 5일선이 여기 이 정도 9,100원, 9,200원 사이인데, 그러니까 이것보다 평단가 밑에 있으신 분들은 무리해서라도 5일선까지는 보겠다 하신 분들은 보셔도 되고요. 근데 나는 지금 현단가가 뭐 예를 들어서 9,200원, 300원이야. 그러신 분들은 사실 지금 갖고 있는 비중 중에서 한 50% 이상은 좀 덜어내고 나머지 물량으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다음 위닉스입니다. 자, 위닉스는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내에서 지금 현재 잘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번 조정 잘 이겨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CJ 시푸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매수가를 드렸던 구간에서 잘 움직이고 있어요. 네.
다음 이마트입니다. 자, 이마트도 지금 뭐 이제 제가 매수가를 드렸던 구간인데, 자, 이 종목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뭐 16만원 또는 15만원 후반대 한번, 그리고 요 15만원 초반대 여기서 이제 한번, 그러니까 이런 두 곳의 구간으로 나눠서 매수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특히 두 구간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중장기 이상으로 보실 분들, 그리고 장투를 하실 분들은 요 구간 내에서 좀 약간 승부를 내시는 게 좋겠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선 단기간으로 좀 보실 분들은 뭐 15만 7천원이에요. 그죠? 여기 깨면 그냥 손절하는 전략이 맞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나는 그래도 좀 더 깊게 보실 분들은 위아래로 분할로 잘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맘스터치인데 이제 매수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네, 이것도 이 종목도 뭐 사실 매수 구간에 들어왔지만 아직은 매수할 단계는 아니에요. 뭐 밑꼬리가 물론 그렇게 크게 길지 않죠. 그러니까 매수가 들어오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내일이라도 이렇게 얘처럼 이렇게 밑꼬리가 좀 보이는지 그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다. 얼마든지 이제 이 종목 자체가 이미 4,000원대 있던 종목이 7,000원까지 내려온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확인하고 들어가도 먹을 폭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뮤라테크도 보시면 이제 제 매수 구간에서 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은 사실 이렇게 밑꼬리가 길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 좀 들어오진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내일은 요 이제 11,750원이 이제 우선은 21선이 닿는 곳인데, 여기를 물론 여기까지 찍고 갈지, 아니면 그 위에서 바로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를 반등 못하고, 그러니까 지지를 못하고 이탈하는지, 이탈을 하고 또는 11,500원까지 내려와서 반등이 나올지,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구간에서 지지를 하는지 보면서 매수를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난 수익 안 난 종목 위주로 해서 종목을 좀 짚어봤고요. 그럼 내 소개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소개 종목은 두 개 종목이고요. 하나는 다믈멀티미디어, 그리고 하나는 KG모빌리언스입니다. 자, 우선 다물멀티미디어는 뭐 시스템 반도체 이렇게 섹터에도 속해져 있지만 이제 안철수 대선 관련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을 일봉 이렇게 한번 보시고 주봉도 한번 볼게요. 자, 주봉 어떠세요? 지난주에 상승 이후에 이번 주는 눌리고 있습니다. 조정은 살짝 받고 있어요. 그리고 월봉도 보시면 상승하기 전에 모습입니다. 네, 이제 시간상으로도 이제 6개월, 7개월, 그죠? 이 정도 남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 월봉상으로 한번 그림을 한번 보게 되면 이 여섯, 이제 앞으로 7, 8, 9, 10, 11, 12, 뭐 6개만 그려진다고 해도, 그죠? 6개 정도 그려지면 어느 정도 그림이 나아질 것 같아요. 네. 지금 자리는 제가 볼 때 이제 눌리면 3,000원, 그러니까 결국 3,500원 넘어가기 전입니다. 결국은 3,400원 밑으로 3,400원, 3,300원, 3,200원이든 요 밑으로 요 라인에서 지금 현재는 이제 모아갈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3,240원에서 3,440원, 뭐 200원 전후 갭을 두고 매수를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뭐 실적을 잠깐 보면 제가 다 매수가라는 차트 먼저 말씀드렸는데 실적을 잠깐 보게 되면 실적도 나쁘지는 않아요. 네. 오히려 3분기 대비 지난 연도에 비해 보면 더 좋아졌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회사 자체적으로는 문제는 없는 게 확인됐고요. 네. 이제는 인맥으로 보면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자리 딱 박스권에 있을 때 모아가는 게 어떨까. 이제 6개월, 7개월, 8개월, 길어야 8개월이에요. 이 안에서 이제 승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KG모빌리언스. 자, 이 종목은 이제 보시면 가상화폐라든지 뭐 모바일 컨텐츠라든지 뭐 인터넷 은행, 뭐 삼성페이 등등 전자결제 이런 여러 섹터에 걸쳐져 있어요. 지금 보면 우선 실적을 먼저 볼게요. 자, 2분기 실적, 아니, 1분기 실적이죠. 지난 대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올해 2분기 예측이지만 작년 대비도 좋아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어지고요. 자, 무엇보다 수급이 점점 이제 슬슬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좀 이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내일 한 번 더 눌림이 그러니까 조정이 오게 되면 오히려 매수의 자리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딱 보시면 그냥 박스권 내에서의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자, 이 종목은 그냥 박스권 내에서 매수를 한다. 그래서 박스권 하단은 한 12,200원, 박스권 상단은 한 10,800원. 그러니까 좀 더 무리해서 매수를 하더라도 11,000원 이하로, 아시겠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10,800원 밑으로 해서 10,200원 요 사이에서 매수를 진행을 한다. 요런 생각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은 선물 옵션 만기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많이 변동성이 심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당연한 거고요. 여태까지 항상 있었던 이제 시장의 흐름이기 때문에 뭐 시장이 많이 흔들린다고 해서 뭐 큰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항상 선물 옵션 만기일에는 시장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변동성이 있어서 많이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멘탈을 잘 잡으시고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내일은. 네. 그냥 흔들리면 아, 흔들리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넘기시면 될 것 같고요. 생각하고 있는 종목이 이제 조정이 오면 잘 모아가시면 된다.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내일도 성공 투자 하시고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